확실하게 지금 수면이 부족하다는 신호를 알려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갑자기 업무 중에 깜빡 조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졸았네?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게다가 잠을 잘 못 자면 전두엽이 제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극적인 음식만 먹게 됩니다. 야식으로 샐러드 드시는 분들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시다면 지금 수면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신호이니까 가급적이면, 제가 어렸을 때 잠은 따뜻한 아랫목에서 자야 한다고 배웠거든요. 그게 가장 대표적으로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따뜻한 곳에서 잠을 자려고 하면 잠이 잘 안 와요. 실제로는 평소보다 한 일, 이 도 정도라도 조금 낮은 곳에서 잠을 잘 때 훨씬 더 잠이 잘 오거든요. 잠에 들면은요, 체온이 떨어집니다. 두 시간 정도 됐을 때 가장 최저점에 도달하거든요. 근데 몸을 뜨겁게 데워놓은 상태에서는 당연히 수면으로 이어지기가 어렵겠죠. 그러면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것도 안 좋고요. 매운 음식을 먹는 것도 안 좋고요. 운동을 하고 땀을 흘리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감신경계를 활성화시키고요, 우리 체온을 올리는 역할을 하거든요. 두 번째로는 주중에 못 자는 거 주말에 몰아서 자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안 됩니다. 주중에 부족한 잠을 주말에 최대 두 시간까지만 보충하실 수 있어요. 주중에 자는 것보다 주말에 자는 시간이 두 시간보다 더 커지잖아요. 그러면 잘못하면 수면 리듬이 깨집니다. 이거를 social jet lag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자면 사회적 시차 뭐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수면 리듬이 깨지면 주중에 다시 더 못 자게 되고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든 더 보충하려는 그 압박감에 시달리면서 주말에 몰아자다가 또 잠을 못 자게 되고 이런 현상이 반복됩니다. 주중에 수면이 더 악화돼요. 그래서 조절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 나는 눕자마자 바로 자잖아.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머리를 대자마자 바로 잠에 든다는 거는요, 그만큼 수면 욕구가 높았다는 얘기고 잠을 잘 못 잤기 때문에 그랬다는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반적으로는요, 잠자리에 누우면 대략 평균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시간이 걸려요. 바로 잠드는 것도 그렇게 좋은 게 아니고요. 삼십 분 이상 걸린다? 그것도 좋지 않습니다. 삼십 분 정도가 지났는데도 잠을 못 자고 있다. 그러면 빨리 잠자리에서 벗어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조금 쉬고 다시 잠을 청할 수가 있어요. 수면이 부족하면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나에게 수면이 부족하다는 신호를 잘 캐치하셔야 되거든요. 하품하면 그런 거 아니야? 하실 수 있지만 하품은 꼭 졸릴 때만 하는 건 아니에요. 확실하게 수면이 부족하다는 신호를 알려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마이크로 슬립이라는 건데요. 갑자기 업무 중에 깜빡 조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졸았네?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만약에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시다면 지금 수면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신호이니까 가급적이면 본인의 수면 시간을 한번 되돌아보시고 그래도 부족하다면 전문가를 만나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수면을 취하는 이유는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안 자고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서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먹다 보면 몸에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생기잖아요. 특히 밤에. 그래서 수면이 과식을 유도하거나 혹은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요. 게다가 잠을 잘 못 자면 전두엽이 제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극적인 음식만 먹게 됩니다. 야식으로 샐러드 드시는 분들이 없는 거예요. 잠이 부족한 상태에서 전두엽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니까 원초적인 그런 욕구가 작동을 해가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선호하시게 되는 거죠. 커피를 마시면 흔히 잠이 잘 안 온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정확하게는 커피가 아니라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이 우리 수면을 방해하는 건데요. 언제 마시든지 상관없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커피의 반감기가 대략 대여섯 시간 정도 됩니다. 카페인의 효과가 대여섯 시간 정도 지나면 거의 사라진다는 거죠. 나는 커피 마셔도 잘 자는데? 라는 얘기를 그냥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몇 시에 마셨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만약에 우리가 열한 시 정도에 잠을 청한다고 하면 오후 다섯 시부터는 커피를 드시면 안 좋은 거죠. 오전에는 괜찮고 늦은 오후부터는 가급적이면 안 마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물론 이 카페인의 효과는 사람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좀 일찍 마셨는데도 심하게 영향을 받는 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어느 정도 영향을 받는지를 평소에 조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페인의 효과를 잘 이용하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커피냅, 즉 커피 낮잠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카페인을 섭취했다면 이십 분 정도 후부터 카페인의 효과가 발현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낮에 되게 피곤할 때 오히려 커피를 마시자마자 낮잠을 청하는 거죠. 그러면 이십 분 정도 꿀잠을 잔 다음에 일어나서 카페인의 효과를 그대로 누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각성 효과를 제대로 경험하실 수 있어요. 불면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요. 일단 기본적인 거부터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명이에요. 우리나라 침실에 가보면 대부분의 조명이 천장 가운데 달려있고 주광색입니다. 주광색은 뭐냐면 햇빛 색깔이에요. 이렇게 환한 불빛 아래서는 잠을 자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침실은 가급적이면 간접 조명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전구색이라고 하는 그런 은은한 불빛을 사용하시는 게 수면을 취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되죠. 흔히 감성 조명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침실에 지금부터 감성 조명을 하나씩 설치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온도입니다. 평소보다 약 일, 이 도 정도 낮은 게 훨씬 좋다는 얘기고요. 실제로 어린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이 요걸 잘 몰라가지고 고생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저희 아버지도 손자들이 잠을 잘 잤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보일러를 틀어 놓으셨어요. 그럼 이제 집이 따뜻해지겠죠? 그랬더니 애들이 밤에 잠을 계속 깹니다.
어린 아이들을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평소보다는 약간 차가운 혹은 서늘한 곳에서 잠을 재우시는 게 훨씬 좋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습도입니다. 여름과 겨울에 적정 습도를 맞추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기본적인 거를 확인을 하셨으면 다음으로 해야 될 작업은 침실을 온전히 침실로 만드시는 겁니다. 침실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거기서 잠을 자기 때문이죠. 나의 시선을 끄는 다른 것들은 다 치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침대 위에서 진짜 별거 별거 다 하세요. 노트북 데스크 같은 거 설치해 놓고 거기서 일하고 계세요. 그럼 거기에서 다시 자려고 그러면 당연히 잠이 잘 안 오죠. 자려고 누웠을 때 이런저런 생각이 떠오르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다만 진짜 잡스러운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잡념이 훨씬 나아요. 내가 지금 요즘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한다거나 요즘 관심 있는 거를 다시 생각한다거나 무언가 주의를 기울이고 집중해야 하는 생각을 하시면 잠이 안 옵니다. 진짜 쓸데없는 생각을 하시면 잠이 되게 잘 와요. 예를 들면 제가 노벨상을 받는 그런 상상을 한다. 이러면 잠이 그냥 오죠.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떠올리면서 집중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다가 깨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어쩌다 한번 일어난 일이라면 웬만하면 그냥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누워서 다시 잠을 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때 만약에 내가 왜 깼지? 하고 생각을 하시면 진짜 잠이 깨요. 그래서 그때 시계 보시면 안 돼요. 불을 켜고 시계를 보는 순간 우리 뇌가 깨어납니다. 그러면 다시 잠을 청하기 위해서 일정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편안하게 호흡을 다시 하시면서 몸을 충분히 이완시키면서 잠을 바로 청하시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라 완전히 깨버렸을 수도 있죠. 그러면 아유, 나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거기서 계속 뒤척이면 안 됩니다. 빨리 잠자리에서 벗어나셔야 돼요. 다른 공간으로 오셔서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한다거나 명상을 짧게 하신다거나 편안한 생각을 하시면서 잠깐 시간을 보내고 다시 잠자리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어, 나 지금 깼네, 자야 되는데, 이렇게 강박적으로 잠을 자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면 되게 잠들기 어렵습니다. 적게 잔 거는요, 그냥 적게 잔 거예요. 적게 잤는데도 내가 많이 잔 것처럼 우리 몸이 되지는 않습니다. 여섯 시간 자는데 네 시간밖에 못 잤으면 네 시간밖에 못 잤다는 걸 인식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났을 때 조금 상쾌한 기분을 느끼는 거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아침을 조금 더 상쾌하고 기분 좋게 시작하는 방법은 있죠. 일어나셔서 웬만하면 햇빛을 좀 쬐시는 게 좋아요. 상쾌한 바람을 좀 맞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몸은요, 잠에서 깼을 때 코르티솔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너 일어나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때 햇볕을 받아야 우리 몸의 호르몬도 정상적으로 분비가 되기 시작하고 우리 몸의 기능도 제대로 할 수 있어요. 피곤한데 하고 계속 침대에 계시면 아침에 일어나는 건지 아닌지 몸이 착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별로 안 좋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요, 루틴을 따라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언제 잠들고 언제 깨나고 이런 루틴이 있잖아요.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 그리고 깨어나서 하는 루틴들을 자꾸 만들어 놓고 그대로 하시면 평소보다 조금 덜 잤다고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영향을 덜 받으실 수 있어요.
한국인의 단잠을 대표적으로 방해하는 최악의 습관은 모두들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은 크게 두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일단 스마트폰으로 무언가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하게 되죠. 무언가에 집중을 하게 되면 당연히 잠을 못 잡니다. 거기에서 빠져나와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잠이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하는 게 안 좋고요. 두 번째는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불빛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준비를 하려면 불빛이 조금씩 어두워져야 되고요. 그래야 수면에 적합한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스마트폰을 켜서 불빛을 눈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잘 시간이 아니구나라고 우리 뇌가 생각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두 가지 문제 때문에 스마트폰 사용은 침실에서 반드시 피하셔야 되고요. 특히 잠을 청했는데 잠이 잘 안 온다고 어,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하고 습관적으로 스마트폰을 꺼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면을 점점 더 악화시키는 아주 안 좋은 방법입니다. 잠을 밤에 충분히 이렇게 한 번에 주무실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은데요. 만약에 그게 어렵다면 잠을 쪼개서라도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낮잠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위기가 있는데요. 낮잠을 주무시는 건 굉장히 좋거든요. 우리 몸이 그만큼 수면이 부족한 상태라서 잠을 청하고 있는 상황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만약에 밤에 충분히 잠을 못 잤다면 낮에 그런 걸 보충하는 효과가 있는데, 보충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건 예방하는 겁니다. 전문용어로 예방수면과 회복수면이라고 나누어서 부르는데요. 예방수면이라는 건 내가 나중에 잠을 많이 못 잘 것 같으니까 미리 좀 자두는 거고요. 회복수면은 잠을 못 잤으니까 이걸 보충하기 위해서 다시 조금 더 자는 겁니다. 그런데 회복 수면은 효과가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예방 수면보다는 매우 효과가 떨어집니다. 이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아주 어린 아이들을 키우시는 부모님들, 사실 잠잘 시간이 정말 부족하잖아요. 아이가 아주 어렸을 때는 밤에 이렇게 통잠을 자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계속 중간에 깨고 그래서 잠이 부족한 상태에 놓이실 수밖에 없습니다. 부족한 잠을 보충하기 위해서 나중에 주무시는 것도 좋지만 가능하다면 낮에 좀 틈 날 때마다 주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밤에 훨씬 더 잘 아이들을 돌보실 수 있고 그 다음 날에도 훨씬 더 나을 겁니다. 에이에스엠알 틀어놓고 주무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특히 이제 영상의 제목들을 보면 이거 틀어놓고 자면 바로 꿀잠 뭐 이렇게 아주 자극적인 문구들을 붙여놓고 영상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소리가 대부분 이제 물소리, 빗소리 뭐 이런 소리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마음을 좀 차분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자는 중에 계속 그런 소리가 들리면 처음에 잠이 들었다가도 중간에 그 소리 때문에 깹니다. 그리고 나서 잠을 다시 청하려고 하면 또 잠이 안 들거든요. 도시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생활소음이 되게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그 소음 때문에 잠에 들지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 소음을 차단해 주는 게 도움이 되겠죠.
근데 그 소음을 차단하는 방법이 바로 노이즈입니다. White noise, pink noise, brown noise 이런 게 있는데요. 화이트 노이즈, 즉 백색 소음은 화면 조정 시간에 쉬 하는 소리가 나옵니다. 그게 백색 소음이거든요. 우리가 들을 수 있는 모든 주파수대의 소리를 일정 수준 이상으로 크게 만들어서 들려줍니다. 그 소리 때문에 주변에 있는 다른 소음이 가려지는 거예요. 생활소음의 영향이 사라지는 거죠. 근데 여전히 백색 소음이 있는 거 아니냐? 있죠. 그런데 우리 인간은요, 변하지 않고 일정하게 제시되는 자극에는 둔감해집니다. 그걸 틀어놓고 자면 어느 순간 거기에 익숙해져서 수면을 충분히 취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백색 소음은 모든 주파수대의 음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높은 주파수대의 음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고주파 음의 영향을 줄여버린 소음이 바로 브라운 노이즈입니다. 화이트 노이즈하고 브라운 노이즈하고 이렇게 틀어서 들어보시면 브라운 노이즈가 조금 더 저음으로 부드럽게 들리거든요. 화이트 노이즈가 약간 불편한 느낌이 드는 분들이 계시다면 브라운 노이즈를 틀어놓고 주무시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입니다.